이번 영상에서는 언제나 사랑받는 렙업과 파밍의 화신, 공포 악사 대균열 스피드 파밍 세팅법을 삼십 시즌 버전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다.
카나이안부터 살펴보면 시리 아홉 번째 가방과 사냥꾼의 분노로 구말의 딜을 끌어올리고 왕실권위의 반지로 공포 세트와 함께 수호자나 오기드 세트의 풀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줍니다. 사용하는 스킬을 살펴보면 굶주린 화살은 가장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아귀 화살을 사용해주고, 난사는 포탄 폭풍을 사용해서 흐르는 그림자를 사용할 때보다 더 많은 타격 횟수를 노려줍니다. 연막은 특별조제법을 사용하여 큰 절제 부담 없이 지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늑대 동료를 통해 공격력 증가 효과를 가져와주고요. 전투준비 정신집중을 통해 연막을 사용하며 소모된 절제를 지속적으로 회복을 시켜줍니다. 복수 앙심을 사용하여 공격력과 강인함을 끌어올려주면 되겠습니다. 패시브 스킬로는 전술적 우위로 이속을 올려주고 사냥의 전율의 감속 효과를 통해 원거리에서도 약자 도태와 갇힌 자의 파멸에 데미지 증가 효과를 받아줍니다. 약자 도태로 사냥의 전율에 감속된 적에게 추가 피해를 챙겨주고 매복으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체력의 적에게 공격력 상승 효과를 가져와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템을 살펴보면 공포방어구 다섯 피스와 수호자 벨트, 손목을 가져와주고 도울꾼 바지를 가져와서 구말의 공격력을 올려줍니다. 장신구에는 딜을 최대한 땡겨올 수 있는 꼬맹이의 목걸이와 집중, 자재반지로 세팅을 해줍니다. 무기에는 새벽으로 복수의 쿨타임을 줄여주고 요새 세뇌로 지속적으로 보호막을 수급해주면 되겠습니다. 사용하는 전설 보석은 투구에는 공포의 조각을 넣어서 쿨타임에 걸린 스킬 개수에 따른 공격력 증가와 댕감 효과를 챙겨줍니다. 이 랭크 해금 옵션으로는 민첩을, 삼 랭크 해금 옵션으로는 공속과 극대화확률 증가 옵션을 넣어줍니다. 무기 보석에는 고뇌의 정수를 가져와서 스택에 따른 재감과 이속 상승 효과를 받아줍니다. 이 랭크 해금 옵션으로는 냉기 피해, 삼 랭크 해금 옵션으로는 이십오 미터 결정타 피해나 독피해를 줬을 때 받는 피해 증가 옵션을 챙겨주면 되겠습니다. 결정타 피해 옵션은 데미지가 충분한 단수에서 많은 몹들을 빠르게 털어낼 때 유리하며, 독공격으로 받는 피해 증가 옵션의 경우 데미지가 남는 단수보다는 빡빡해질수록 성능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습니다. 결정타 피해 옵션의 경우 무기 속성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폭발 데미지가 독공격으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스피드 파밍 시 무기 속성을 신경을 쓸 필요가 없지만, 독피해 증가 옵션의 경우 무기 옵션에 독무기 공격력을 넣어줘야 하는데, 새벽은 전설 옵션 퍼센트도 크게 따져야 하고 신성피해 고정이라서 상대적으로 넣기가 까다로운 관계로 적당한 요새 세뇌에 독무공을 달아서 사용하는 게 일반적일 것 같습니다. 어차피 고뇌의 정수에 의해 재감 이십오를 확정적으로 가져올 수 있는 세팅이기 때문에 어깨 재감 한 부위만 가져오더라도 스택을 쌓고 변신하면 충분히 무한복수가 되지만, 스택을 따로 쌓고 나서 복수를 켜는 게 귀찮을 뿐더러 어차피 공포 저단 세팅에서는 재감 한두 부위 정도 추가로 가져오더라도 성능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장갑과 무기 한쪽에서도 재감을 챙겨와서 세팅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수호자 세트 효과 없이 민첩이 만 팔천 정도 된다면은 수호자보다 오길드 세트가 데미지가 더 높게 뽑히기 때문에 초반 구간에는 수호자를 착용을 하다가 스탯이 확보가 되면은 세팅을 바꾸는 것을 추천합니다. 손목은 오길드 고정으로 가져와주고 갑옷이나 어깨에서 하나 더 추가로 뽑아서 착용을 시켜줍니다. 공포가 네 피스밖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공포 바지를 입혀주고 카나이암에 도울꾼 바지를 넣어줍니다. 남는 허리띠 자리에 사냥꾼의 분노를 실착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세팅하면은 오길드 세팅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실전 영상은 결정타 피해로 한 판, 독피해 증가 옵션으로 단수 올려가며 두 판 첨부하겠습니다. 템은 굉장히 좋지만 수호자를 입혀놓은 관계로 실제로 비슷한 레벨의 세팅을 한다면은 이보다 대균열 단수 한두 개 정도는 더 올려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팅 유용하게 사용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 되겠어. 이건 맛보길 뿐이다.
조금만
더 기다려야 더 기다려야 어둠이 널 기다린다. 더 기다려야 더 기다려야 더 기다려야 마음을 정해야겠어. 이런 기분을 자주 느끼기 싫어. 그건 할 수 없어. 더 기다려야 돼. 그건 못해. 그건 못해.
이건 맛보기일 뿐이다. 더 기다려야 해. 피를 보겠. 더 기다려야 해. 그건 못해. 돌아가야 해. 훈련이 빛을 발하는군. 그건 못해. 더 기다려야 해. 그건 못해. 더 기다려야 해. 내 두려움이 보인다. 그건 못해. 더 기다려야 해. 어둠이 널 기다린다. 더 기다려야 해. 힘이 더 세져가. 그건 못해. 내 분노를 느껴봐라. 그건 못해. 그건 못해. 피를 보겠구나. 더 기다려야 해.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그건 못해. 더 기다려야.